마켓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나오고 있는 증권가의 종목 분석 가운데 핵심 포인트 꼽아보겠습니다. 주가 재평가의 요인이 나오고 있는 백신주와 자동차주인데요. 자회사 IPO 이슈가 있는 백신주와 또 자율주행 합작법인 설립을 알리고 있는 자동차주입니다. 먼저 녹십자에 대한 분석 KTB투자증권입니다. 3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각각 6%, 2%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기존 추정치 대비해서 영업이익을 30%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 같은 실적 추정치 상향은 내수시장의 혈액, 백신 제제 사업부의 원가율 개선 요인을 반영한 것인데요. 혈액 제제는 낮은 단가의 혈장 원료를 투입하고 백신 제제는 사가 백신 평균 판매 단가 개선에 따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2분기부터 실적은 정상 궤도에 올랐다고 판단하고 있고 IVIG 미국 진출은 무산이 아니라 1, 2년 내에 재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7월 중국 품목 허가를 신청한 헌터라제는 최근 국가약품감독관리국으로부터 중국 내에서 우선 심사 대상으로 지정됨에 따라 내년 상반기 중에 first mover 제품으로서 중국에서 허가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또 대상포진 백신 미국 일상 등 여타 R&D 파이프라인은 순조롭게 진척 중임에 따라 주가의 회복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주요 계열사 녹십자 웰빙이 10월 중순에 상장 예정입니다. 오늘 녹십자 웰빙에 대한 분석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현재 장부가 112억 원으로 수익가치 대비해서 할인 반영하고 있지만 상장 이후에 시가평가로 상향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공모 이후에 녹십자의 녹십자 웰빙 지분율은 22%이고 녹십자 웰빙은 현재 국내에서 태반과 비타민 B1 등 영양주사제 시장의 점유율 1위로서 건강기능식품 기업입니다. 오늘 투자 의견 매수 녹십자 제시하고 있고요. 녹십자의 목표 주가를 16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다음은 자동차주에 대한 분석 살펴보겠습니다. 신영증권인데요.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가 앱티브와 합작법인을 설립하고 완전 자율주행 레벨 4, 5 기술 확보에 나서게 됩니다. 완전 자율주행은 하드웨어보다 소프트웨어의 역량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독자적인 기술 확보보다 합작법인을 통해서 기술 내재화에 나서게 되면서 여타 선도업체와의 기술 간격 축소 전략을 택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설립 인허가와 당국 승인을 거쳐서 내년 설립 예정이 되어 있고 2022년에는 자율주행 플랫폼 개발을 완료해서 상용화할 계획입니다. 오늘 오전 10시에 애널리스트 간담회에서 관련 내용을 보다 자세하게 공개할 예정인데요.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는 총 20억 달러, 2조 4천억 원을 투자하게 되고 이후에 합작법인 지분은 현대차 26%, 기아차 14%, 현대모비스가 9.99998%의 비율을 가져가게 됩니다.
현대모비스의 합작 지분이 10%에 미달하는데요. 이는 아다스와 전장 등에서 경쟁 구도에 있는 앱티브가 견제했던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 선도업체와의 기술 격차 축소가 가능하다면서 앞으로의 주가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현대모비스는 선진 기술 습득은 가능하겠지만 지분율이 10% 미만이라는 점에서 그룹사 내에서 모빌리티에서 현대모비스의 입지가 다소 약화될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판단하면서 중립의 의견 제시합니다. 만도는 향후에 장기적으로 부정적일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현대기아차가 완전 자율주행 기술 합작법인과 현대모비스로 이 두 분야로 이 자율주행 쪽의 기술을 이원화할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자율주행 시대의 만도의 입지가 불투명하다는 판단입니다. 자, 이어서 오늘 증권사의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